또 저희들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홍해도 갈라지고 여리고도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기름 부으셔서 귀한 찬양 흠향하시고 찬양 가운데 거하시며 오늘 저희들 모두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전후좌우 인사합니다. 여기서 뵈니 주님을 뵌 듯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기뻐 춤을 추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는 우리 교회가 논산훈련소 연무대 군인교회 봉헌 예배를 가졌습니다. 우리 찬양대가 거진 40명 이상 그렇게 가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한 30여 분이 그렇게 가서 예배를 참석했습니다. 특별히 거기 참석했던 사람들이 한 5,000명 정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찬양대가 한 1,200명 그렇게 앉았더라고요. 제 눈에는 우리 강경제일교회만 보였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찬양하는데 얼마나 은혜롭고 감동이 되는지. 제가 밑에 그 주보 순서지를 보니까 우리 교회가 제일 이름이 앞에 있더라고요. 맨 앞에. 깜짝 놀랐습니다. 영락교회도 오고 그 사랑의 교회도 오고 새로남교회 대전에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 감리교 큰 교회들 다 왔는데 강경제일교회가 맨 앞에 있는 거예요. 그 어떻게 강경제일교회가 맨 앞에 있나 보니까 아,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이름을 기록한 겁니다. 여러분, 가나다 순으로 하면 우리 노회에서 우리 교회를 능가할 따라올 교회가 없습니다. 항상 맨 앞입니다. 우리 교단에서도 사실 우리 교회가 굉장히 앞에 있습니다. 거의 맨 앞에 있는데 딱 한 군데 우리가 졌습니다. 가야제일교회. 그 부산의 가야제일교회 우리가 졌습니다. 가야제일교회 맨 앞에 오고 강경제일교회가 그래도 한 10번째 정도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기 바랍니다. 누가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지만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우리가 이름에는 항상 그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한자를 보고 이렇게 뜻풀이를 봐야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름만 봐도 이게 무슨 뜻인지 다 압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그러면 아, 많은 사람의 아버지, 그들이 쓰는 말입니다. 아브라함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겁니다. 야곱 그러면 아, 발꿈치를 잡다, 그들이 쓰는 말입니다. 에브라임 창성하다, 므낫세 잊어버렸다. 이름만 들어도 다 끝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도 이름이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그 말이 히브리 말인데 임이라는 말이 함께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임씨가 많이 계시죠. 임씨가. 히브리 사람 임씨가 있는, 예수님 임씨는 아니고 임이라는 뜻이 함께한다 그런 뜻입니다. 누엘은 우리라는 뜻이고요. 엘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이름이 임마누엘인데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 이름. 이름만 들어도 아는 것이에요. 이름만 들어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딱 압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그들의 죄를 구원할 자, 자기 백성의 그 죄를 구원할 자, 그 예수님, 예수라는 이름 속에 그 뜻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이름만 들어도 예수님 이름 속에 모든 예수님의 그 사명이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사가 선포하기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는데 구주가 나셨다는, 예수님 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 나신 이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다. 정말로 기뻐해야 됩니다. 좋은 소식 정도가 아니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아들이 서울대학만 들어가도 난리 납니다. 현수막 붙여가지고 여러분, 강경에 누가 서울대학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누가 장관이 되었다 난리 납니다. 온 여러분 현수막으로 아마 도배할 겁니다. 그런 것보다도 예수님이 우리가 하나님 함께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자기 백성들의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가 제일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면 여러분 우리는 별로 안 기뻐하고 세상 사람들은 너무 기뻐하는 것이 성탄절인데 오늘 돌아가시면 너희들 기뻐하지 마라. 우리가 기뻐해야 된다. 그렇게 말은 못하지만 우리가 더 크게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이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그런 소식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 복음의 사건 앞에는 여러분 제외될 정도로 심각한 죄인들이 포기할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 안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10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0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하나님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이유는 이 소식이 모든 백성에게 미칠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모든 백성이라는 그 말 속에는 여러분 윤리적으로도 흠이 없는 사람도 있지만 도덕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범죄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잘생긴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여러분 자신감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백인들도 있지만 흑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부류의 모든 부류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다 기뻐할 소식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소식이라는 것이. 대부분 세상의 소식은 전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소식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이게 절망적인 소식입니다. 우리가 1997년도에 IMF가 딱 터졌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절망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서 보니까 그 몇 년 안 돼. 2002년도 갔으니까 별로 5년밖에 차이 안 났는데, 아, 그렇게 얼마나 IMF 때 힘들었냐고 이야기하니까 교인 중에 상당수가 아, 목사님 그렇지 않다나요. 아, 누구누구 집사님은 IMF 때 엄청난 돈을 벌었다는 겁니다. 그 어떻게 그렇습니까? 물어보니까 한국 제품을 수출하고 대금을 달러로 받는 사람들은 몇 배 수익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IMF가 그분들에게는 여러분 이게 부자가 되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절망했지만 또 일부의 사람들은 IMF 때문에 돈을 많이 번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소식은 전부 이런 겁니다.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탄생하신, 구주가 이 땅에 태어나신 이 소식은 온 백성, 모든 백성이 기뻐하는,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다 기뻐해도 되는 그런 종류의 그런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그 용량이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정도 안 되겠나? 하나님이 이 정도 자비롭고 이 정도 은혜 주신 분이 아니겠나? 여러분, 뒤로 자빠져 놀랄 정도로 충격적인 용량입니다. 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 저거는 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까지 우리가 단정한 사람조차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용량은 다 그 사람을 포용합니다. 전부 포용합니다. 정말 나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나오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은혜의 용량에 전부 그 사람을 담아냅니다. 할렐루야! 전부 담아냅니다. 하나님이 포기할 정도로 망가진 사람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늦어가지고 너무 망가져서 너무 늦어버렸다, 저 인생은. 그런 사람은 하나님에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용량이 그만큼 크기 때문에 전부 다 담아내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전부 회복시키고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그 정도로 여러분, 모든 사람을 주님 정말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나오는 사람은 전부 다 담아내시는 그 정도로 큰 하나님의 은혜 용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그 사건 속에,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 이 사건 속에 용납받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은혜 속에 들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용납하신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도 용납해 주셨습니다. 주저하면 안 돼. 하나님 앞에 그래서 주저하면 안 돼. 무조건 달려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나와 같은 죄인을 용납해 주셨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냥 달려나오셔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용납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여러분, 이 성탄의 소식이 기쁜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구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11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오늘날 다윗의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를 위한 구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전부 그 사람은 정말 주님, 하나님, 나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모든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인 겁니다. 나는 정말 구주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 고백을 터뜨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정말 당신에게도 구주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산 사람들, 자기 삶을 잘 관리한 사람들은 구주가 필요하다는 그 소식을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기분 나쁘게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 구주는 저기 거리에서 몸을 팔고 불황자의 삶을 살고 남의 것을 훔쳐가지고 감옥에 갇혀있고 구걸하고 이런 사람들에게나 구주가 필요한 거지. 나 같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내 삶을 잘 관리해온 내가 무슨 구주가 필요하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필요합니다 당신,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하게 생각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한 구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 이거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 필요 없습니까? 우리에게는 율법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율법의 말씀을 잘 관리하고 지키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했습니다. 주님을 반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거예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그런 삶은 하나님의 자원에서 끊어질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고장나면 고장나요. 완전히 그 심령이, 영혼이 고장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만 완전히 고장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지 않으면 인식이 고장납니다. 의지가 고장납니다. 여러분, 삶이 고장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 안 합니다. 다른 사람 사랑 안 합니다. 하나님하고 원수된 관계 속에 들어가면서 완전히 절망 속에 그 사람 떨어지는 겁니다. 은혜가 부어지지 않으면 그렇다는 거죠.
어떤 분이 고가의 TV를 샀습니다. 요즘 TV는 여러분 너무너무 화질이 좋아가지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줍니다. 어떤 경우는 더 잘 보여줘요. 그래서 500만 원, 600만 원 그렇게 고가입니다. 어떤 분이 한 600만 원짜리 TV를 샀는데 소리가 안 나와, 소리가. 화면은 나오는데 소리가 안 나와요. 그 다음날 보니까 소리는 나는데 화면이 안 나옵니다. 이런 TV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죠. 고장난 TV, 고장난 TV. 아무리 비싸도 소리가 안 나는다든지 화면이 안 나오면 고장난 겁니다. 고장난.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담지한 인생이 언제 고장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으면 고장나요. 영혼이 고장납니다. 다 고장납니다. 제대로 판단 못합니다. 엉뚱하게 합니다. 많이 배우고 똑똑한 것처럼 보이는데 결정적인 부분에 실수합니다. 여러분. 결정적인, 너무너무 엉터리 그런 결정을 해가지고 완전히 삶이 파탄이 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대학도 최고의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의 그 조그마한 욕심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고장나인 거죠. 고장, 여러분. 고장난 겁니다. 이 조그마한 거 먹으려고, 그거 먹으려고. 여러분, 그 나쁜 짓 하다가 그 조그마한 거 먹으려고 하다가 완전히 인생이 파탄이 납니다. 고장이 나서 고장이 나. 인식이 고장이 나고 의지가 고장이 나고 욕심을 이게 컨트롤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언제 이 고장난 인생이 고쳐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원을 사용할 때 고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원은 예수님이 아니면 절대로 쓸 수가 없어요. 절대로 쓸 수 없어요. 하늘 문을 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곳간 창고를 열 수 없습니다. 예수님 정말 나에게 필요한 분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모셔드릴 때 그 사람은 천국의 문을 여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그런 열쇠를 가진 줄 믿습니다. 이 열쇠는 여러분 마스터키입니다. 마스터키. 예수님이란 열쇠는 마스터키입니다. 마스터키가 뭡니까? 다 열리는 것이죠. 모든 게 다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 정말 나에게 필요한 분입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터뜨리는 순간에 그 사람 마스터키를 갖습니다. 하나님 자원 다 사용합니다. 전부 쓰게 되는 겁니다. 오늘 성탄을 앞에 두고 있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분리되었어. 하나님과 원수되었어. 내 조그만하고 사라지는 그 자원 가지고 버티기 하지 마시고 여러분 점점 사라지고 부서지고 없어지는 겁니다. 소모되는 겁니다. 구주가 필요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한 구주입니다. 나를 위한 구세주입니다. 이 고백을 터뜨리셔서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과 하늘의 복락의 강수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의 역사를 체험.
여러분, 대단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 고백입니다. 다른 사람 보일 필요도 없습니다. 내 마음에서, 중심에서 나는 주님이 필요한 분입니다. 그 고백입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 고백입니다. 그 고백을 터뜨리는 순간에 하늘과 우리가 딱 연결이 되는 겁니다. 딱 연결이 되면서 연결 그 파이프로 전부 공급이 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소생할 수 있도록 공급이 되는 것이죠. 오늘 세 번째는 이 구주 탄생이 기쁜 소식인 이유는 이 소식이, 이 사건이 동화가 아니고 실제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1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의 탄생은 동화가 아닙니다. 동화가. 왜 많은 사람들이 무기력할까요? 여러분, 이 성경의 이야기를 동화로 생각하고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스토리, 그 정도 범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겁니다. 삶의 폭풍우가 딱 몰려올 때 내가 무슨 병에 걸렸다든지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생겼다든지 재정적인 어떤 타격을 내가 받았다든지 내 남은 생에 큰 일을 경험할 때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의 동화로 아는 사람은 다 넘어집니다. 전부 넘어집니다. 완전히 절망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알고 고백하는 사람은 이겨냅니다. 그런 밀려오는 파도를 타고 넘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주님이 오신 것이 동화가 아니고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무력한 아기가 되었어. 핏덩어리의 애가 되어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실제적인 사건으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습니까? 333가지입니다. 주님에 관한 예언이 333가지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연히 될 수 없는 일이고 역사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333가지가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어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논산훈련소 우리가 봉헌예배 참석하면서 이 티켓을 주었습니다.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봉투를. 전부 기뻐하시더라고요. 봉투를 받으니까. 다 기뻐하는데 안에 보니까 돈은 아니고 티켓이 있어서 입장권이 있었습니다. 입장권 옆에 무슨 추첨하는 그 번호를 적고 이름을 적고 마지막 시간에 그렇게 추첨을 해가지고 선물을 주는 그런 티켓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다 쓰고 이제 내는데 저는 안 냈습니다. 저는 이름은 썼지만 안 냈습니다. 왜 안 냈냐면 5,000명 중에 제가 뽑힐 확률이 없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 냈습니다. 여러분, 그 5,000명 다 내지는 않겠지만 5,000개가 있는데 이걸 섞어가지고 그분이 딱 뽑았는데 제가 걸릴 확률이 5,000분의 1, 5,000분의 1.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물론 능치 못할 주님이 하시면 되겠지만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 5,000명 중에 한 명이 섞어가지고 뽑아서 제게 걸린다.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안 냈습니다. 우리 성도님 중에 된 분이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laughs> 마음이 좀 아팠어요, 제가. 한 분은 돼야 되는데 안 돼요. 그만큼 어려워요. 어떤 분이 어떤 애가 태어나는데 얘가 남자일지 여자일지, 얘가 태어난 학교에 다닐 학교가 어떤 학교일지, 무슨 공립학교일지 사립학교일지, 그리고 직장을 어떤 직장을 가질지, 그리고 몇 살 때 결혼할지, 언제 죽을지, 사고로 죽을지, 병으로 죽을지, 노환으로 죽을지, 이걸 한 8가지를 가지고 이걸 맞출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면 10의 17승분의 1이라는 거예요. 10의 17승분의 1. 이런 감이 안 옵니다. 10의 17승분의 1이 얼마냐 이게. 5천분의 1도 어려운데 10의 17승분의 1이라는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 강경, 요 강경이라는 땅에 500원짜리 동전을 쌓아가지고 한 1m 되도록 딱 쌓는 겁니다. 이렇게 강경에 1m 되도록 딱 쌓는 겁니다. 500원짜리 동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표시를 한 겁니다. 그 동전에다가 X 표시를 딱 했습니다. 아, X 표시가 아니고 강경제일교회라고 딱 썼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우리 강경을 덮고 있는 이 1m를 덮고 있는 500원짜리 동전을 전부 섞었습니다. 전부 섞어가지고 눈을 가렸어요. 눈을 딱 가려가지고 막 강경시내를 돌아다니다가 딱 집었습니다. 집었는데 강경제일교회가 적힌 동전이 딱 나온 거예요. 그게 10의 17승분의 1입니다. 그 확률이. 8가지를 다 맞출 확률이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5천분의 1도 어려운데 그렇게 많은 여러분 수억 개의 그런 동전을 섞어놓고 딱 잡았는데 제가 표시한 동전이 잡힐 확률이 있겠습니까? 불가능하다. 의도적으로 찍어놓고 가서 잡지 않으면, 숨겨놓고 가서 하지 않으면 찾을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의 탄생은 몇 가지라고요? 예언이 몇 가지라고? 333가지입니다. 333가지. 333가지가 정확하게 이루어질 확률이 10의 17승분의 1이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확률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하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지 않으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역사적인 사건인 줄 믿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이루신 그런 일이라는 것이죠.
이걸 믿을 때 여러분 능력을 경험할 겁니다. 능력을. 실제 않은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동화고 이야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알고 여러분이 이 전을 떠나면 아무런 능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삶의 폭풍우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성취하신 일이라는 것을 믿고 나가실 때 여러분, 이 소식은 기쁨의 소식이고, 이 소식은 능력의 소식이고, 이 소식은 내가 처한 삶의 현장의 문제를 이기는 그런 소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을 허락해 주시고 저희들 모두에게 우리를 위한 구주로 우리 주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의 용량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날마다 주님 품으로 달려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송 115장입니다. 찬송가 115장.